울산 사회적 경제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울산 전역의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등이 회원으로 있으며 각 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실 수 있도록 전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회원으로 들어오시는 사회적 경제기업이 꾸준히 있어 얼마 전 전시장을 추가로 구입하여 지금은 빈자리가 조금 있습니다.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남구문화원과 성원상태빌 사이 길에서 남부소방서 방면으로 약 이백 미터 들어오시면 좌측편에 있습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사회적경제기업 당사자 조직인 사회적협동조합 더불업이 운영하고 있으며, 사회적협동조합 더불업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에 기획재정부에서 설립인가를 받았으며 동년 시월 십사일에 개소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 곳 이상의 사회적 경제기업이 조합원과 일반 회원으로 있으며 현재도 꾸준히 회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울산 내 사회적 경제기업의 판로 개척이 최우선 과제이며 현재는 오프라인 전시 판매장이지만 앞으로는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울산 사회적 경제기업의 모든 제품과 서비스를 알리는 최대 복합 쇼핑몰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사회적 경제기업이 몇 년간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 요구에 부합해 울산광역시 남구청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후원으로 만들어진 오프라인 판매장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공공구매 활성화에 적극 도움이 되고 사회적 경제기업 간의 상호거래 활성화를 지원하며 공공기관 외에도 일반 시민들에게까지 판로를 열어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의 장터 역할과 온 오프라인 시장 판로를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활용하고 궁극적으로는 온라인 쇼핑몰까지 만들어 울산 사회적 경제기업의 온 오프라인 판로 개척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울산 사회적 경제 판로 지원센터의 사회적 경제기업들의 주요 사업은 체험, 공예, 전시 행사 기획 및 운영, 여행 및 워크샵, 교육 서비스, 컨설팅, 상담업, 운수 서비스업, 자동차 토탈 서비스, 수도 및 배관, 건축과 수리, 홈페이지 제작과 소프트웨어 제작, 사진 및 영상, 인쇄, 옥외 광고, 온라인 마케팅, 케이터링과 식품, 청소와 방역, 그리고 각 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제품의 구매를 대행해드리는 구매 대행까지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와 상담 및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패브릭 제품, 생활용품, 관광기념품, 목공 제품, 화훼류까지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이외의 다른 제품도 문의 주신다면 더 많은 사회적 경제기업과의 제품을 연결해 드립니다. 끝으로 울산사회적경제판로지원센터는 지역사회의 지속적인 기여와 공헌, 그리고 조합원의 동의를 토대로 울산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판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매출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사회적 경제기업이 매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 지역사회에 꾸준히 이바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